아, 잘합시다.
오, 너무 무겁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씨.
내 오늘 꽤나 체력이 안, 안, 안 지치는 것 같거든.
아, 니 오늘 괜찮나? 니한테, 니한테 많이 줘야겠다.
어, 오늘 생각보다 괜찮다. 어. 그러니까 니, 니가 적게 뛰라. 내가 많이 뛸게.
오케이, 좋다. 그런 거 좋다.
어.
나한테 기억 공감만, 공감만 받게.
오늘 생각보다 괜, 어, 생각보다 괜찮노, 오늘.
좋다, 좋다, 좋다. 한 명이 무거워야 이게 가벼워지는 거야.
<laughs> 아이씨, 그런 거가. 반비례하노.
그래서, 그래서 실력이 똑같은 거 아이가?
아이씨, 그런 것 같다. 어, 아니야, 지- 들어가기 전에 우영이 코치 하더만. 나와서도 뭐라. <laughs>
우영이가 너무 못 벌려, 뭔가 못 해준다. 우영이만 잘해줘도 갈 때 많은데.
그래, 어, 그래도 우영이한테도 한 몇 번, 몇 번 갔는데 뭐야.
어우. 좋다. 통과도 안 된다. 저렇게 안 된다. 저렇게 안 된다.
바로 안 된다, 너.
통과도 안 된다. 근데 좀 시간이 짧은 것 같네. 이십오 분 뭔가 짧은, 내가 많이 안 뛰어서 그런가?
뭔가 나도 생각보다 짧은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래서 하나 따라가서 다행이다, 씨.
아, 근데 여기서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 진짜. 여기 뭐 있는 거 아이가, 이 정도면.
야, 너, 그, 누나, 거기가 더 심하다, 아이가? 아, 신호? 아, 신호가 바람 더 시, 안 심하나?
신호 난 바람 안 심한지 모르겠어.
맞나, 맞나.
어. 연기 쪽은 좀 덜 분다. 여기가 진짜 을소가 최고다, 내가 봤을 때.
여기가, 알쏘, 그래, 바로 박한민이라서.
그러니까 을소가 진짜 제일 많이 부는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아, 거기가 맞나? 거기는 나 저기, 환경.
화명, 화명도 많이, 많이 불던데, 바람.
어, 막 화명도, 환경공단 거기도 많이 불고 그래.
어, 거기도 많이 불고.
어, 어, 다 거기라서.
강옆에 막 이런 데 바람 많이 불고.
저 사람 역시 로얄에 영명 뛰더만 여기도 영명 뛰네.
어디?
오늘 오른쪽 사이드 본.
아, 그래?
방금 저 나이키 신발. 로얄에 전면 영명 뛰던데.
어.
성욱이 아니었으면 지, 지고 갈 뻔했다.
그러니까 와, 성우가.
야, 왼발 마무리 깔끔하더라. 아니 근데 패스가 너무 좋았는데.
와.
아니다 아니다.
아, 이게 저번 주 저번 주도 현명이한테 다 넘기더만 이거.
왼발 마무리가 존나 깔끔했다. 아.
아, 너무 겸손한 겸손한 코스프레 하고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러니까.
아.
저번 주는 저번 주 제 마무리가 좀 좋긴 했는데
<laughs>
이번 주 뭐 패스가 팔 떨어지는데.
아.
안 보고 정신해요.
저번 주도 하고 애들 개맛인데.
저때 저때
아. 아, 근데 진짜 해결 해결 개 좋았다.
아니 근데 믹스는 같이 안 하는 것 같아. 여기 다 네스트 사람들이네.
아, 믹스 있어. 어.
근데 처음 박스를 많이 안 하네.
근데 내, 네스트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네스트가 훨씬 많네.
응. 네스트 찰 때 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해.
상관없는 거 아니야?
어, 그럼 뭐.
뭐 뭘 하는 게 아니잖아.
어. 오늘 안 나왔는 것 같다 하는 거지 뭐.
좋은데? 아, 선발 선발 안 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제 외면하고 있잖아.
아, 우양이 가르쳐준다고.
바로 감독.
모르겠다. 우영이 그 지금 폼 자기 마음 마음대로 이제 올라오고 있다는데 말대로.
아, 이거, 아니 몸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그 움직임이 머리가 너무 없어서 머리 좀 맞춰, 머리 좀 하드를 좀 심어줘야지.
뇌를 심어줘야 한다.
어, 내리 심어줘야 된다 뭔가.
모르겠어.
근데 공 진짜 간결하게 잘 차는 것 같아.
뭐 이거 이거.
응? 넥스트? 빅스 아닌데?
어, 어, 빅스트 맞아.
공 진짜 간결하게 차는 것 같아.
뭔가 간결하게 잘 차는데 뭔가 좀 부족해. 우리도 우리도 오늘도 약간 좀 그래도 밑에도 패스 좀 많이 하려 했는데 안 되네.
어, 혹시
잘 잘 안 되네.
<laughs> 바로 자기 자기 성찰하노.
가라이 넣으려고.
아니 근데 근데 몸이 몸이 안 되는 거야 몸이.
아니 그 저, 아니 전부 다 다 보고 있어가지고.
어,
<laughs>
이거 가라이 잔발 칠 때 이제 아.
다랑이만 보고 있던 거야. 아니 근데 몸이 됐으면 넣고 갔을 건데 몸이 갑자기 내가 어 이런 느낌이 드, 공을 찼어. 어씨 뭐지 이러면서 타이밍이 안 맞더라. 그 타이밍이 아닌데 아씨 들어갔더라. 타이밍이 아닌데 들어갔어.
선생님은 많이 아픈가?
어, 선생님 좀 많이 아픈 것 같아. 못 뛸 것 같은데.
그래, 아, 아파서 못 뛰면 안 돼.
아파 나 아니 아파.
집에 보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감기 걸려갖고 독감인가 걸려가지고.
야, 현, 현명이 힘들면 가서 쉬라 해라.
그러니까.
너도 들어가라 해라.
뛸 수 없다는데.
지금, 지금, 지금 얘기해주라. 어. 너무 아프면 가라고.
현명아, 니 집에 들어가 쉴래? 몸이 안 좋아 보여서.
설명 있나?
어, 있다, 있다.
아닌데? 그래 아프면은 병원비는 안 주니까 니 알아서 해라.
어? 아니 추운데 이거 계속 있으면 더 감기 걸릴까 봐. 어? 아니 나가라.
<laughs> 아예 나가라.
칼간도.
저거 다 받아주면 이제 버릇돼. 없어도 된다는 걸 알려줘야 돼.
맞다, 그건 맞다.
<laughs> 씨발.
그래 그래 맞지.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래야지 참석도 좋아지지.
<laughs> 아, 나도 저럴 수 있구나.
언제나 다음 주 다음 주 됐다. 다음 주 쉬어야 돼.
다음 주 쉬어라. 한 주.
한 주 쉬어가지 뭐, 안 되면.
어.
뭔가 리그만 하고 나오는 듯한 느낌 존나.
맞다. 아니 그러면 구장을 많이 잡든가 그러면.
도저히 안 잡혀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 아 내가 하나 잡아줬다 이가 그래서.
미치겠어.
어, 맞아, 맞아.
그 그거 그 리그로 쓰기로 했어요.
어 그러니까 리그 그날에 나 화명에서 한 줄 알고 그래서 잡았거든.
아,
그럼 그 다음 주에요?
화명은 존나 멀다 이거?
그 다음 주에요, 그럼?
어,
그,
아니 아니 그 화명 화명 거기에 그러니까 십칠 일 날.
이 김장 다음 주.
다, 다, 다 다음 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십칠 일 날. 십칠 일 날 명지. 명지 다목적.
어.
다목적이요?
명지 다목적이가 크다.
신호 신호 아니고?
아, 다목적.
어, 다목적 다목적.
다목적이구나.
어, 제일 큰데.
다음 주 안 가봤나?
다목적 다목적 가봤을걸?
다목적 가봤다 이가 니 그때.
어,
저번에 갔다 이가.
신호랑
서울 왔었어.
그, 그 마랑 그때 그 맨투맨 할 때.
다목적 비슷해.
어, 서울 왔다, 서울 왔다. 어,
어, 그 똑같은
아,
어, 똑같은, 똑같은 날 똑같은 팀이랑 간다.
날, 똑같은 날, 똑같은 집이랑 똑같은 느낌.
아니다. 구장이 명지가 좋아, 이제.
어, 명지 좋다. 진짜 나는 명지가 제일 좋다.
여기,
토요일 있으면 좋아.
아, 그러니까 집중된다 이거.
여기 좀 미끄러워.
여기는 뭔가 난 번잡하다. 뭔가 뭐 정신이 없다.
왜? 옆에 다 없지.
어, 그러니까 나 집에 간다.
오늘, 오늘 조용하노, 그래.
아니,
<laughs> 나 집에 간대.
김장하러 가셨네, 나.
그러니까 <laughs> 김장하러 갔네.
<laughs> 아, 진짜 김장하러 가셨네.
아니 왜냐면 이게 우리 살 때 같이 돌거든.
맞아. 아니 그래 그렇게 되면 또 이 소리 있다 이거. 여기
맞지?
어,
호루라기 소리 나고 족같다 이거. 그게 그게 난 집중이 안 돼가지고 축구 안 돼. 그게 존나 중요하거든 사실.
헷갈린다.
사실 그게 존나 중요하다. 집중돼서 축구하는 게 또. 여기 너무 번잡해. 그래서 그래서 또 비보다 명지가 낫다 이가.
당연히 비 오던 낫지, 어.
크기도 크고.
이거 시간대가 더
열 시부터
저 작죠? 네.
여기가 더 작아.
맞죠?
여기 두 개가.
저기 여기, 여기 작다. 여기도 너무 작다. B는 A가 제 A는 딱 맞거든.
어, 여기 좀 미끄러워, 여기.
그러니까 여기 아까 자빠졌다니까 혼자서.
아, 미끄러워. 나 요 앞에 잠깐
잔디가 다 죽었어.
어, 그러니까 오래 만든 지 오래됐네.
어.
내 또 C에서 하다가 씨 말고 이거 나 끝에 가지고 씨.
씨는 이제 가면 안 되겠네.
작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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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월 달에. 그때 원투 용 용병 왔다 또 있다 이거 씨. 근데 그날 술 존나 마시고 집 가고 씨. 다음 날 이만하던 다리가 씨.
같이 먹었지.
같이 먹었다 이거.
아이씨.
<laughs> 같이 먹지.
나 맛있어. 술 언제나 어렵다 씨. 살아 있어 죽었다 씨.
네가 안 먹으면 되지. 그 안주를 안주를 많이 먹으면 되지.
안주, 아, 씨. 안주 맨날 회랑 육회를 먹을 수도 있어.
그거 맞지.
<laughs>
회도 많이 먹으면 살 많이 찐다 그거.
맞아. 완전 많이 처먹었어. 뛰는 것 같아.
아니, 니 너무 자주 먹는다, 이거. 그게 문제가 아니다, 이거.
오케이. 이게, 이게 맞는 거였네.
그게 맞지 맞지.
어, 이게 맞는 거였네.
어 좋다. 어 좋다. 됐다 됐다.
오.
와.
와!
야, 이.
나이스 패스다.
아, 고기 존나 깎였다.
그러니까 존나 큰 멋있다.
진짜 비막차 이러고.
아니, 근데 바운드 될수록 잔디가 미끄러워갖고 쑥쑥 눌려,
그거
그러니까 더 나가는 것 같아 공이 더.
공이. 공이 쑥쑥 눌려.
아 이거 인영이 형 때문에 일 대 일 대 영이었는데 일 대 일 됐다 이거. 어, 나 갑자기 서 있길래 뭐 하나 했다. 이거 뭐하지 이러면서.
형님, 형님, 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걔한테, 걔한테. 우리 팀이다, 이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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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우리 팀 간다 이거.
아마
우리 팀 간다 이거.
<laughs>
아, 우리 팀 간다 이거.
형님 딱 등질 것 같더라고, 뭔가 자세가.
아니 그 등질 타이밍이 아닌데 등진다니까 거기서.
개웃겼다.
뭔가 나도 뭔가 했다.
나 저기 나 저기서 존나 소리했다.
최용님 뒤에서 걸어오는데 표정 개똥 씹어.
아이 맨날 그거 아니야.
아.
우리 초반 초반 병신.
어, 그러니까.
나 초반에 초반에 너무 병신 같다.
아 그래가지고 아 또 또 시작인가?
아 그냥 성이 한 골 넣어서 됐다.
<laughs> 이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
성이 한 골 넣었다 이거.
그래도 빨리 따라갔다 그래.
그러니까 빨리 따라갔다 오늘은.
어.
근데 이겨야 된다. 진짜 이승이다. 지금 약간 이승할 수 있을 것 같다 오늘. 느낌 왔어.
몸 무겁다면서 지금 <laughs> 마음.
어, 몸은 무겁다. 난 안 뛰지만. <laughs>
<laughs>
오, 나이스 트래핑.
오.
어, 빅스트가 잘해. 넥스트 사람들이 잘하긴 잘한다.
오, 그러니까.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 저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음.
오늘 세 골이지?
어?
이 세 골이지?
어 이제 꼴이다 이거.
오케이.
와, 벌써 다 왔는데?
나 잡는다 이거.
걱정 마라. 이번 판에 내가 한 두 골 넣을 거니까. 아, 프리킥 내가 그냥 찼으면
차라 그냥 골키퍼 붙여라. 붙이는 게 더 편하다.
그래.
사공이 존나 많아가지고 길박애들 끼고 해.
아, 기, 무, 무시를 무시를 안 하노.
어차피 우리 위에 뚝배기 잘 맞출 사람 없다 이거.
맞다. 뭐 잘 골키퍼 맞, 맞고 나오는 거 차,
그래.
그거 알지?
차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세컨 넣는 게 낫다.
그래.
그거 알지? 범인 내가 안 내려고 날 들어주는 거야.
그래. 이 새끼.
<laughs>
<laughs> 지 폭탄 가지기 싫으니까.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씨발 충분히 다 같이 좋았으면 됐는데 씨발
자신 있게 차라.
어, 그래. 그 그럼 니 그래.
혼자 쪼고 있고.
그때도 똥 씹은 표정이었거든.
그래 의견 의견 내가 존나 봐.
<laughs>
씨발 아무도 없노 이러면서 이게 아 올라가고 있었는데 <laughs>
기죽이지 마라, 씨. <laughs>
처음부터 같이 가자 하고 가지. 니 혼자 갔다가 이제 뒤에 짜증냈다 이거.
아니 내 뛰어가면 같이 뛰어와야지 씨.
같이 가자. 그래, 씨, 말해야 알고 가지. 씨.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 가가지고 짜증.
아니, 보안별이 찍은 거 영상 유튜브 봤는데 이 새끼 집중 안 해가지고 가만히 세워놓고 있는 어 맞다 안, 안 찍었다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다가 <laughs> 존나 웃기던데.
어, 맞다. 내 그거 아직 한 살짝 한 십 분 쟤랑 쟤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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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었거든. <laughs>
아니 영상은 제일 잘 찍는데 뭔가 아 맞다 안 찍었다 이러는데 <laughs> 가만히 세워놓고.
개당했다 이거.
그러니까
아니 다른 찍어 보면 사실 존나 깨지거든.
<laughs>
어 그러니까 맞다. 하, 하지 개쓰레기인데.
별행인 거는 존나 사실 괜찮더라.
그러니까 아, 하지 잘, 존나 제일 잘 찍는다 찍기는. 촬영 감독 해야 되겠더라.
어?
아이씨.
어쩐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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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보니까 화질 그냥 화질 붙였던데.
우리 것만 이상하다. 개쓰레기다 그냥. <laughs> 우리 것만 쓰레기다.
그래서 내가 오래 걸린다. 진짜 한 시간씩 걸린다 업로드 하는데.
그러니까 그 업로드하는데 오래 걸리는 게 화질이 너무
나도
어, 아씨.
좋아서 그래.
나도 그때 한번 한번 올린다 올렸다 이거.
그냥 이쁘다 이거 화질 좋으면.
어.
그때 몇 시간 두 시간 걸렸어.
진짜 겁나 오래 걸려.
아니 어떻게 올리는 건데 이거는? 그냥 누가
그냥 유튜브
그 유튜브 아이디
주는 거가.
아이디에 들어가가지고.
받아가지고.
아이디를 받아서 아 네가 올리는 거네.
응.
근데 그것도 그 아이디 그 사람한테 인증받고.
인 기기가 등록이 돼 있어야 돼. 어.
아 편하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하면 또 어.
그래서 다른 사람 못 찍고 별행이 찍는 게 인증 받은 사람 찍어 올려야 돼.
아,
그럼 채널 주인은 누구야? 어떤 팀이야?
그 지, 옛날 로얄이었는데 지금 그 라온 촬영 그 영상 그쪽.
아.
어, 영상 담당이 있어.
아니 근데 여기서 팀 진짜 자주 옮기네.
응?
팀 자주 옮기네.
그 사람 원래 라, 라온이었던 것
둘
둘 다 원래 둘 다
같아.
다 같이 하는 사람이었더라.
뛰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제 둘 다 같이 하다 보니까 라온도 오니까 지는 이제 로얄보다 라온 해야겠다 이거지.
저 라운 처음 들어온.
어, 라온 사람 거 별로 없는 것 같고. 저번 주 로얄에 애들 그 파이브 애들 세 명 들어가 가서 걔 털던데 그냥. 로얄 마트 그냥 개 뚫으면 맞던데.
아, 자, 용, 용종 왔나 보네.
저번 주가 어. 어, 야, 이거 걔들 걔들 원래 멤버도 있는 것 같더라.
아, 맞나.
어.
그 나갔다 안 했어요, 일단? 선출 사람들?
아니, 걔들 걔들은 걔들은 아니고 다른 애였다. 그 걔들 둘이는 다른 애고. 그 둘이 선출은 세 명 선출인데 존나 잘하던데.
음. 말맛이 개귀엽네.
저기 찾았어요?
예전에 우리 저기 갔어. 그 대전에 왔을 때 왔었다 저기.
대자할 때 왔었지. 어.
잘 산다. 진짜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
아.
어 좋다. 와 뭐고?
우와.
와 이게 이렇게 된다. 아이고 이거 뭐고?
어! 아, 근데 패스 좋대.
와, 패스가, 어, 와.
어 그래서 졌댔는데 이게 와 이건 어떻게 갔지?
와, 싹 사이로.
어 그러니까 애매 그게 딱 가네.
이 친구 드리블 개 잘하네.
그러니까 내가 낫네.
<laughs> 보다 낫네.
미끄러지지 않겠네요.
어, 어. 내도 내도 갠데. 내도 개띠인데.
어, 개처럼 뛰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개처럼 뛰지를 못하고 서 있었다.
와, 너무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그러니까 이거 이 대 영에서 오늘 좀 약간 어, 몰랐는데.
이제.
어. 우리 우리 존나 치. 어 이게 아이가?
그렇네.
아,
어? 골킥인데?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 정도는 양호한 편이야.
그 정도 괜찮아, 괜찮아. 저희 더한 것도 들어가.
<laughs>
고추 산다고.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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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그러는데.
노딱 안 받는 게 어디고.
음성도 맞나 안 왔다?
어.
맞을걸?
될걸?
근데 뭐 인기 없는 채널이라 상관없어.
그러니까 인기가 없다 이거 채널이.
맞아.
어 이대 주 존나 좋다.
오. 아, 다행히 아깝다.
어휴 아 다친가 이가.
아까 실수했네.
그러니까 이대 이대 영 났어야 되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형님 그럼 이제 교체 못 하죠, 이제.
형이 교체 못했다.
교체가 없다.
어.
교체가 하고 싶어도 하, 하도 되는데 사람이 없다.
우리가 없다. 사람이 없다.
다 뛰어야 된다 오늘 내 어, 내 거 다 뛰어야 체력 관리해야 된다.
또 완전 두 개 더 넣어야지, 야 넘으려면.
그리고 내가 두 개 넣을 거야.
<laughs>
성욱이가 오늘 성욱이가 이제 내 성욱이 득점을 만들어줘야겠다 이제.
아, 얘는 세 개 넣어야 돼.
성욱이가 다 줘야겠다.
내가 했잖아.
<laughs> 님 저도 못 받아먹으니까 내가 먹게.
그래 저도 오바마인데 아까 성욱이가 딱 주니까 알아서 다 넣었다 이거.
아이! 내가 움직여서 성욱이가 들어가.
근데 그거 인정.
어, 내가 앞에서 끌어줘서
그건 맞다.
웅진이
우리가 우리가 어그로 존나 잘 끌더라.
가는
이렇게 어 이렇게 탁 하니까 내 사이로 탁 쳤지.
웅진이 이뻤다.
형님 맨날 윙만, 윙 사랑이거든, 거의.
아니 오늘 그래서 중앙으로 줬다 이거 또. 오늘 계속 중앙으로 줬다 이거.
아, 맞아, 정말 많이 줬다, 맞다.
중앙 많이 줬다 오늘.
어.
윙 좀 버려라.
그래 윙 버려야겠다. 아 윙 안 되겠다.
버려래.
아, 안 되겠더라.
아 원래 원래 잘하는 축구는 윙에서 시작하는 건데 아 우리 윙이 너무 약하다.
꼬라지 보니까.
아 약하다.
그래. 우리 윙도 약하고 윙백도 약하다.
<laughs> 아 현명이도 괜찮다 그래도.
<laughs> 나에게, 나에게 꼬라져 해야 된다.
근데 그 현명이가 오버래핑만 더, 더 잘하면 존나 좋을 텐데.
아 근데 우리 윙하면 근데 고립된다.
와 못했어요.
어이.
뭐라고?
윙이 가면 고립돼요. 못 가면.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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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근데 윙이 이게 좀 잘하는 애들은 알아서 잘 풀어 나오는데
일 대 일 대 일 하면 딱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약하다. 일 대 일 못한다.
아, 날씨 괜찮네.
너무 좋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네.
어.
바람만 좀 안 불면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이 정도 일도 이 정도면 바람 안 부는 거다. 원래 진짜 거의 태풍 온다.
굉장히 양호하다.
맨날 <laughs> 겨울에 씨발.
<laughs> 그래, 바람은 공 안 날아간다 이가.
그러니까
씨.
공 위에 써있다 이거.
어.
그러니까 개빡세가지고
팀은 진짜 체력 다섯 다섯 번 뛸 수 있어.
내가 낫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오케이. 아, 그것도 해야 된다.
아, 뒤에서 위에서 보면 진짜 저런 우당탕탕이 제일 무서운데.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존나 막 두렵다 이거.
좋다.
와.
아, 그, 그, 저 때는, 오, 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은데? 어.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저 사람 빠져 좋네. 그냥 중거리 때로 들어갈 것 같은데.
이분 지치신 것 같노?
어?
<laughs> 힘드, 힘드신 것 같.
저 사람 진짜 많이 뛰는데.
아, 좋다.
어, 그러니까.
빠져 좋으니까 되겠다.
슛.
됐다. 아, 아, 오른발 몇 때리.
아, 가비.
누가 누가 더울 줄 알았어.
톡. 굿. 아이고.
아, 오늘 첫 게임 좀 쉬고 딱 둘째 게임에 피 빠진 거 딱 게임 참 좀 잘 될 것 같은데.
지금
지금이다, 이가.
지치, 다 지쳤을 때 이제.
<laughs> 지금이다, 이가. 지금 이제 빅, 빅, 빅스 이제 지칠 때 됐거든.
잡아야지.
응.
전략적으로 가야 된단 말이지.
굉- 굉장히 전략적이다.
바투 때가 문제다. 바투 때 우리가 지쳐가지고.
<laughs> 아, 그렇지, 이제.
맞아. 위에서 더 먹히면
어.
이거 왜
그래, 가만히 있으면 춥다.
삼십 줄 되면 이래야 돼.
<clears throat> 그래, 너는 춥다 얘기 안 하고. 존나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아직 이십구.
원래 원래 한 살이 제일 크다.
<laughs> 진짜로.
나도 여자친구한테 맨날 딱히 어, 좋겠다. 나 삼십 살 되고 싶다.
아이씨. <laughs>
한 살밖에 안 남았어.
어, 나이스인데.
아, 까비.
아, 이, 아, 다음 주 열심히 운동해야겠다.
빨리 가보자고.
가보자.
안 하고 있나?
어?
안 하고 있나?
아, 이거 이틀 쉬었어.
아, 이틀밖에 안 쉬었네.
에이, 삼 년 내가 어디가.
<laughs>
목표도 씌워놓고 뭐?
이틀 쉰 거야?
성아, 니 맨날 하나?
저 원래 맨날 하다가 이제는 월화수목금으로 바꿨어.
어.
주말에 딱 쉬고.
월화수목금 아 주말에 쉬고.
나도 그래.
그래, 쉬는 날도 있긴 해. 근데 사실 일요일에 운동하는 거잖아. 이참에.
예, 그래갖고 원래 하체 운동 맨날 했는데 그래도 하기 싫었는데 공 차는 것 때문에 하체를 못 하겠어.
아, 진짜?
맞다, 공차, 하체하면 다음에 운동 축구 못 한다고.
예, 여기 걸어다니고 이, 이, 이 걸어다니고 막
무거워가지고. 어, 어.
<laughs>
풀리려면 막 삼, 사 일 걸리니까.
저, 내 저번 주에 하체 이빠이 하고 목요일 날 했는데 와 토요일까지 아 일요일까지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맞다, 맞다.
그래.
그러니까, 하체는 한 월요일 이때 해야 된다.
안 풀리던데. 아
월요일이나 화요일.
와.
월요일 못해. 축구하고 나서라서.
아, 휴가 다음 날이니까 좀 피곤하니까 한
<laughs>
맞다. 월, 화요일 날 해야 돼.
화요일쯤 해야 된다.
맞다, 그래.
화요일이나 수요일.
어.
아 내가
좋다. 어, 아,
내가 축구하면 수요일까지 아파 다리가. 와 이러고 목요일 날 해야 돼.
그럼 목요일 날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럼 일요일 날 앞으로.
목요일 날 하면 또 축구할 때 아파. <laughs> 뭐 한 걸래 나.
하는 거지, 그냥.
어, 근데 빅스 잘하는데.
그러니까. 아, 귀가 진짜 못했던가, 아이가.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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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멋지다.
아 아까 아까 발 밟혀가지고 존나 아파.
와, 품바에서 씨, 템포 느려지는 거 봐라.
<laughs>
와, 템포 다 죽이노. 와, 개멋있다.
저 사람 욕, 저 사람 욕해도 되잖아.
어, 그래, 맞다. 욕해야 된다. 어, 품바 욕해야 된다.
아, 사람
어. 어?
저 밀리터리 바지 좀 탐나는데.
저런 거 이거 축구할래?
<laughs>
밀리터리 바지 아,
밀리터리 맞나?
저거 뛰면 쭉쭉 내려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냉장고 바지 아이가?
오?
오.
갑이다.
어, 좋다.
해도
이십 분입니다. 네.
담배 좀 그만 피라 씨.
담배 저리 피는데 어찌 저리 뛰노? 신기하다.
어, 근데 지금 진짜 오늘
유디티 아이가.
아, 유디티 나가네, 역시.
개잘 뛰네. 아, 성 유디티가?
지금 덱스 갔다, 지금 덱스 갔다.
유디티, 유디티 간부다 이거.
어, 유디티다, 이거.
간부야?
어.
아, 지리네.
하사 하사
그러면 이해가
중사전역인가?
하사니까 중사전역이지.
중사전역이지.
모든 모든 퍼즐이 맞춰지네 이제.
어.
왜 그렇게 잘 뛰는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김원근도 존나 잘 된다 이거.
그래, 원근이 잘 뛰네.
누구?
원근이.
김원근이.
아, 걔도, 걔도 뭐 그거다, 유디티 이거.
금방 특전사.
특전사가.
특전사, 어.
<laughs> 계속해서 감.
내 특전사 간부가.
어, 간부였어.
어, 간부지.
아.
금방 나 하사의 중사 전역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뛰네, 애들이.
역시.
소, 그리고 소방관에
어, 그래, 소방관이니까 체력 관리 좆되겠네.
몸 존나 바
상현 교체 절로 나와 절로 절로.
바프를 씨발 몇 번 찍는지 모르겠다. 그 새끼 몇 찍었다 벌써. 이 사람 이 사람 잘 차네.
아, 완전 잘 차더라.
어, 맞아. 내 다 농락당했다. 이거 따라갔다가.
농락 당했나.
어, 가지 말걸. 그 뒤에서 낙지 탄식하는 소리 다 들리더라. 내 따라갔다가 농락돼서 나오니까 아 하면서.
그건 또 맞았다.
<laughs> 아, 잘하시더라.
어우, 킥 좋았는데.
내 친구 존나 잘 봤네. 근데 축구하는 스타일도 존나 잘했어.
어.
아, 빅스가 잘한다. 아, 좋다, 품바 좋다. 품바 좋다, 품바 좋다. 와, 뭐, 멋있다, 멋있다.
어제 술 좀 많이 먹었나 본데.
저 새끼 술 안 먹는데 어제 여자친구 만나러 갔는데, 이 새끼는.
<laughs>
저 새끼 술 먹으러 가니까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 된다고 버려졌는데.
술 안 먹고 도망가. 어, 그래. 아, 요즘 너무 행복해 보이던데.
어.
그렇게 행복하길 바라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어.
여자친구 만난 지 좀 됐지 않나?
어, 별로 안 됐다. 한 육 개월, 육 개월 이 정도 됐을걸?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어.
아, 왜냐면 저, 저번인가? 뭐 품바형이 안 나온다고 막 그랬을 때 여자친구 생겨서 안 나온다고.
맞아, 맞아. 저때 한참 여자친구를 만난다고.
그때 아니 그 얼마 안 됐.
근데 확실히 행복하니까 살이 좀 찐 것 같노.
살, 자기 살쪘 살 좀 쪘다던데?
그냥 원래 뚱땡이 되지 뭐, 저는.
그러니까 원래 좀 빠져가지고 그랬는데 어, 더, 더 뚱땡이 된 것 같은데.
원래 뚱땡인데 뭐.
살집이 있- 더, 더,
어이구야, 큰일 났다.
붙은 것 같지 좀 맞지? 어.
어, 살집이 더 있을 때는 더 동안이었는데.
<laughs> 지금 좀 많이 타갔어.
살 빠지고 사이즈
어제, 어제, 어제 그래. 결혼식장에 봤는데 많이 타갔더라, 확실히. 잘 뛴다, 어이. 야, 너 너무 잘 뛰네.
정확하게 캐치함.
귀엽다.
짧, 짧나? 짧게 있나 씨발. <laughs> 그대로 가는 거지. <laughs> 짧게 있나?
<laughs> 짧게 없다. 짧게 없다 그래.
원처리 좀 넣고.
어, 원철이 한번
그대로 가면 되지. 원철이만 넘으면 끝 아이가. 어이, 파울, 파울, 파울.
오, 오, 원이었던 것 같아.
저건 나팔 생각 없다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배 아픈데 갔다 오면 오케이, 오케이.
갔다 와도 되죠.
할 수 있겠다.
그래, 네가 하- 누구 하고 있다가 어 오면 들어오면 되니까.
나 바로 뛰어나, 바로 뛰어나가면 돼, 이거. 재근!
배 아프고 뛰는 것보다 낫다, 따이가.
재근! 바로 가, 바로!
어, 씨, 시야지라고.
갔다 가서 낙지 응가하는 소리 좀 배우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